여러분들은 뽀삐의 스킬을 알고 계시나요? 뽀삐의 스킬은 가장 멀리 있는 적에게 방패를 던져서 보호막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뽀삐의 스킬 딜은 방어력 비례. 그래서 오늘은 6경 5대 뽀삐를 해볼 겁니다. 뽀삐템은 빠르게 스킬을 쓸 수 있게 쇼진 고연포 구인수를 맞춰주겠습니다. 일단 연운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에서 응급 키트 선택. 초반 연승을 위해 reroll을 돌려 이성작을 해줍니다. 두 번째 증강체에선 reroll에 몰빵하기 위해 진보의 행진. 이후부턴 빠르게 뽀삐 뽑아줍니다. 늑대에서 나온 템으로 구인수도 맞춰주고 다리 삼성도 찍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증강체에서 사냥의 전율을 골라주고 뽀삐를 모으면서 꾸덕꾸덕 모았던 불츠도 삼성, 대망의 뽀삐 삼성,
어?
엄청난 운빨로 레오나도 삼성, 사선봉대 올 삼성이라 죽질 않네. 오우야, 반짝반짝하네.
나 불렀어?
아, 눈뻥.
힝.
드디어 뽀삐 삼신기 완성. 뽀삐, 너도 이제 초반에 쓰다 버려지는 유닛이 아닌 걸 보여줘.
뭐야, 쓰다 버려도 될 듯.
아니, 이번에야말로 뽀삐가.
크크크, 어떻게 불츠보다도 딜량이 낫냐?
크크크, 딜량 개났네.
금. 와, 레오나 피가 달 생각을 안 하네. 잘 가라 나의 아기 고양이. 아, 뽀삐가 딜이 안 나오는 이유를 알았다. 육경호대를 맞춰야 딜이 나오지. reroll 돌려서 육경호대를 맞춰야 됩니다. 다행히도 브라움이 있어서 갈리오만 뽑으면 되는 상황. 오, 나왔다. 갈리오 브라움을 넣어야 돼서 하딩찬나 룰루를 빼서 육경호대를 맞춰줍니다. 피오라가 좀 셌지만 당연하게 이겨줍니다.
뭔가 점점 뽀삐 딜량이 떨어진다.
초밥에선 갈리오라도 먹어. 어. 휴. 니코를 사용해 갈리오 이성을 만들어줍니다. 너도 강한 상대였지만 육경호대 이성 갈리오 앞에선 누구나 평등하지.
근데 결국 뽀삐는 한 번도 활약한 적이 없네.
어.